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약수와 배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부했죠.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숫자를 우리는 약수라고 얘기했고요. 어떤 수를 1배, 2배, 3배에서 나타내는 숫자를 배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단계에서 1등을 했어. 다음 단계는 검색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다른 친구들이 풀 퀴즈 15개를 만드는 거래. 우린 풀기 어려운 문제를 만들려고 골똘히 생각했어. 가만, 퀴즈 15개를 똑같이 나누어 세트로 만들려면 한 세트에는 퀴즈를 몇 개씩 넣어야 하는 거지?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왠지 나누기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고 약수의 관계를 이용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퀴즈 15개를 똑같이 나눌 수 있는 경우를 알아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곱셈식을 이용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1 곱하기 15는 15고 3 곱하기 5는 15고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15를 똑같이 나눌 수 있는 방법이 하나씩 나누거나 3개씩 나누거나 5개씩 나누거나 15개를 한 번에 주는 경우, 요 네 가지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두 가지 경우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15는 어떤 수의 배수인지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15라는 숫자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1의 배수이기도 하고요. 15의 배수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15에 1배를 하면 15가 나오잖아요. 또 3의 배수이기도 하고요. 5의 배수이기도 합니다. 자, 1의 배수, 3의 배수, 5의 배수, 15의 배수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곱셈식을 이용해서 15의 약수를 모두 찾아보세요 라고 얘기했는데 어머, 이미 다 나왔죠. 그래서 우리는 15의 약수를 방금 전에 한 것처럼 1 곱하기 15, 3 곱하기 5 이렇게 해서 4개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약수와 배수의 관계가 어떤 관계가 있을까 물어보고 있는데요. 어떤 수의 약수를 우리가 구하고 나서 이 약수에다가 몇 배를 하게 되면 배수를 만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수와 배수는 서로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장 넘겨서 다지기 2번으로 가볼게요. 12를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알아보세요 라고 돼 있네요. 예를 들어 10이라는 숫자는 1 곱하기 12 혹은 2 곱하기 6, 4 곱하기 3 혹은 이 4라는 숫자를 두 번으로 나눠서 2 곱하기 2 곱하기 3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요. 자, 곱셈식을 이용해서 12는 어떤 배수인지 모두 찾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이 친구들을 차례대로 써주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1의 배수 그리고 2의 배수, 여기 있는 두 친구 3의 배수 혹은 숫자를 바꿔 쓸 수 있기 때문에 4의 배수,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6의 배수, 마지막으로 12의 배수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곱셈식을 이용해서 12의 약수를 모두 찾아보세요 라고 한다면 방금 전에 우리가 썼던 이 친구들 바로 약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위의 곱셈식을 이용해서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나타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방금 전에 우리가 문제를 통해서 확인한 것처럼 1, 2, 3, 4, 6, 12는요. 12의 약수가 되기도 하면서 또 12는 1, 2, 3, 4, 6, 12라고 했던 약수의 배수가 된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건 글로 정리하기보다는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말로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키우기 1번 볼까요? 두 수의 관계가 약수 또는 배수의 관계인 것에 동그라미 해보십시오. 볼까요? 자, 10의 배수 가능하죠. 곱하기 2 하면 되니까요. 그리고 20의 약수 구하게 되면 10 곱하기 2가 돼서 얘가 동그라미가 됩니다. 자, 그 다음 90과 25의 관계를 한번 볼까요? 혹시 25에 어떤 수를 곱해서 90을 만들 수 있나요? 4에다가 25를 곱하면 100이 되죠. 90은 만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배수 관계는 안 됩니다. 배수 관계가 안 된다는 것은 나누어 떨어지는 숫자도 아니기 때문에 약수도 안 된다는 거죠. 둘 다 안 된다. X. 자, 6과 108 한번 볼까요? 자, 6과 108은 자, 6에다가 18인가요? 6, 8에 48이니까 18을 곱하면 108이 됩니다. 그리고 거꾸로 나누어 떨어지는 숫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친구도 동그라미가 되겠네요. 자, 키우기 2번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두 자릿수 하나를 골라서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고 약수와 배수를 넣은 문장을 만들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노트 정리는요. 18이라는 숫자를 이용해서, 자, 저기 적지 않습니다. 18이라는 숫자를 이용해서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어 보시고 약수와 배수와 관련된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숫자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18의 약수이고 18은 어떤 수의 배수이다 라고 쓰시면 되겠네요. 자, 성장노트에 이 내용을 적어 갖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기록해 갖고 오시는 분들은 도장 하나 찍어 드리도록 하지요. 수고하셨습니다.